경기 순서 423-1 여자중학부 개인혼영 200m 예선.
선수들 출발했습니다. 여자 중학부 개인혼영 200m 예선은 총 2개의 조로 편성되어 있습니다. 네, 초반 접영은 4레인, 5레인, 6레인 순서로 턴을 하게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어서 3레인, 1레인, 2레인 선수, 마지막 7레인 조은설 선수까지 턴하면서 모두 배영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네, 배영에 강한 김현 선수인데요. 중학교 2학년임에도 불구하고 현 미래 국가대표 후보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접영에서 같은 기록으로 턴했지만 5m 이상 차이를 벌려주면서 김현 선수가 배영을 가장 먼저 마무리 짓습니다.
자, 김현 선수 평영도 아주 좋은 모습인데요. 앞서 열린 소년 체전에서 8레인에서 아마 1위를 했던 기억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지금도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제 7명의 선수가 모두 평영 구간 돌입했고요. 평영을 가장 먼저 탈출할 예정인 김현 선수, 자유형으로 좀 더 거리를 더 벌려낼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평영 끝마치고 가장 먼저 자유형 돌입한 김현 선수.
네, 홍지민 선수도 평영 구간에서 아주 많이 올라와서 김현 선수와 격차를 많이 줄였습니다. 자, 이제 모든 선수가 자영 구간으로 돌입을 했고요. 김현 선수는 벌써 25m를 지나서 이제 결승 지점까지 15m를 남긴 상황입니다. 마지막에 조금 페이스 조절해주면서 결승을 준비하는 모습인데요. 자, 홍지민 선수 그 뒤를 바싹 추격하면서 간격을 많이 줄였고요. 5m 정도의 차이로 자, 2등으로 터치했습니다.
네, 연 선수 2분 27초 82, 지민 선수가 32초 51, 이어서 유진 선수 38초 71로 들어왔습니다.
네, 서혜규 선수도 들어왔고요. 마지막 조은설 선수까지. 조은설 선수도 처음에는 격차가 많이 벌어졌지만 마지막에는 많이 좁히면서 비슷하게 들어와 주었네요.
네, 마지막.